예, 오늘은 저는 사진 몇 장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에이유이, 아니, 유에이이 순방에 대한 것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유에이이를 방문했는데 윤석열 리스크다, 이렇게 언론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리스크다, 이렇게 평가하는데요. 사진 몇 장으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애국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가슴에 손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옆에 손을 올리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건희 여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동해물과, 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애국가가 나오자 손을 올렸는데 김건희 여사는 손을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외국에 나가서 대한민국의 애국가에 손을 올리고 충성 그리고 마음 다짐을 표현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는 저 모습. 그러다가 뒤에 하느님이 보호하사라고 하자 가슴에 손을 올립니다. 이 내용은요, 어, 용산 대통령실에서 내놓은 내용에는 없습니다. 이것은 유에이이 어, 영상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저희가 캡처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번 내용입니다. 이것은 똑같은 사진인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이 가슴에 손을 얹고 있고 그리고 저 뒤에 추경호 경제부총리도 손을 가슴에 얹고 있지 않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유에이이 국가가 나올 때 장면입니다. 아니, 우리 대통령이 왜 유에이이 국가가 나올 때 가슴에 손을 얹고 있는지, 이 두 사람은 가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언론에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도대체 누가 대통령이야? 김건희 리스크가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순방은 윤석열 리스크 그리고 김건희 리스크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유에이이에 가서 유에이이의 적은 이란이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이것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데요. 이란은 이렇게 얘기, 얘기했죠. 참견하지 마라. 왜 참견하냐 이런 표현까지 했습니다. 여기에 또 국민의힘 정진석 대표가 또 헛발짓을 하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국민의힘에게도 경고합니다. 외교 참사 근본적인 원인은 윤 대통령의 입에 있습니다. 윤석열 리스크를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해외 순방을 할 때마다 실언, 망언을 반복하면서 외교 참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순방에도 어김없이 국익 훼손, 국격 추락, 그리고 국가 망신, 사면탈을 날렸습니다. 한이란 관계뿐만 아니라 유에이이에 대해 고려 없는 망, 고려 없는 망언으로 국익을 훼손하고 국가 원수가 이란 정부에게 완전해, 완전하게 무지한 사람이야. 그리고 왜 참견하냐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국격을 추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란 정부가 우리 정부에게 해명까지 요구하고 있으니 이 또한 국가 망신일 수, 국가 망신입니다.
윤 대통령 개인의 잘못으로 인해 매번 피해는 국민이 보고 있고 뒷수습은 국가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외교 참사는 윤석열 리스크였고 김건희 리스크였다. 그리고 국민께 제가 오히려 죄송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 안타까운 현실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